자, 십일 번 그림은 이, 삼 주기 원소 A에서 D의 원자 반지름과 이온 반지름을 질소와 비교한 것을, 이거는요. 그리고 표는 질소와 A에서 D의 원자가 전자의 유효 핵전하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돼 있죠. 그래서 N주기 금속의 이온은 엔 마이너스 일 주기 비활성기체 전자 배치와 같고 N주기 비금속 원소의 이온은 N주기 비활성기체의 전자 배치와 같다. 이거 그냥 뭐 이 주기 금속 원소는 일 주기 비활성기체 전자 배치와 같고 이 주기는 이 주기, 뭐 삼 주기는 삼 주기니까 이거는 그냥 원래 우리가 아는 당연한 소리네요. 자, 봅시다. 뭔지는 모르고 일단 보면, 자, 이, 삼 주기라고 했으니까, 자, 질소보, 이게 원자 반지름인데 원자 반지름이 질소보다 작은 애, 작은 애는 얘하고 얘죠? 누가 더 작아요? 얘가 더 작죠. 그러면서 이온이 크다. 무슨 소리예요? 비금속이라는 거죠. C하고 D가. 누가 더 작죠? D가, C가 더 작죠? 그러니까 얘가 플루오린이 되고 얘가 산소가 되겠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 얘는 당연히 얘는 양이온 금속이고 얘는 비금속이죠. 비금속인데, 자, 원자 반지름은 얘보다 크죠. 크면서, 크니까 일단 어디겠어요? 우리가 주기율표를 보면 N, O, F 하고 이 주기, 이게 이 주기고 삼 주기는 P, S, C, L이죠. 그죠? 그리고 옆에는 C가 있고 에스아이가 있는데, 자, C하고 에스아이는 이온이 이렇게 아니니까, 자, 질소보다 반지름이 크려면 얘나, 얘나, 얘나 뭐 이런 식이겠죠? 일단은 A는, A는 얘네 세 개 중에 하나겠죠. 그러고 나서 봤더니, 자, 봅시다. 유효핵전하가 누가 더 크죠? 얘가 유효핵전하가 질소가 P인데 질소보다 크죠? 질소보다 크니까 얘가 가, 얘도 가능하고 얘도 가능하고 얘도 가능하죠. 뭐 다 똑같, 당연한 소리고. 근데 플로린은 유효핵전하는 얘보다는 작은 거죠. 얘보다 작으려면 얘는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주기가, 주기가 그 유효핵전하는 같은 족에서는 주기가 늘어날수록 핵전하가 늘어나니까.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얼마죠? 일 점 이죠. 얘보다는 D보다는 크죠. 그러니까 뭐예요? S겠네요. S. 그래서 A는 S가 되겠죠. B는 누굴까요? B는 B는 뭔지 모르겠네요, 일단. 자, A에서 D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기역. 원자 번호는 A가 가장 크다. 자, 누가 가장 크죠? S인 A가 가장 크겠죠. 맞고. 자, 니은. 전기 음성도는 C가 D보다 크고, C가 가장 크고, 그 다음 D가 크고, 그 다음 B가 크다. 당연하죠. F가 제일 크고 산소가 두 번째로 크니까요. 여긴 누가 오든 상관없죠. 자, 기역니은 맞았으니까 당연히 답은 디귿이겠네. 디귿. 제이 이온의 에너지분의 제일 이온의 에너지는 C가 D보다 크다. 자, C의 일 이온 에너지는 얼마죠? 자, C의 일 이온 에너지랑 D의 일 이온 에너지 중 누가 더 커요? 그렇죠. 플로린이 산소보다 이온 에너지가 더 크죠. 그에 반해서 두 번째 이온의 에너지, C의 두 번째 이온 에너지와 D의 두 번째 이온 에너지는 O의 이온의 에너지는 누구랑 같죠? N이랑 같고, 얘의 이온 에너지는 누구랑 같죠? 산소랑 같죠? 누가 더 커요? 얘가 더 커요. 그러니까 얘는 분모는 작으면서 분자는 더 크니까 얘가 더 크겠죠. 그래서 C가 D보다 더 큽니다. 그래서 디귿도 맞죠. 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